대진항막회. 아, 대진항막회.
영상이야?
대진항막회고요. 번데기, 상추, 한라산.
21도.
적절한 온도네요. 21도.
야, 온도라니 미친놈아.
아닌가? 농도고요. 아, 번데기는 여기다 따르는 게 아닌가 보고요. 여기가 아니네.
보통 이런 데, 요만한 데 이렇게 따라오지.
아, 다시 가져와야겠다.
아니야, 이거 가져왔는데.
아니야. 먹어.
너 근데 먹긴 먹니? 번데기?
내가 또 번데기 맛을 사지. 추억의 맛이고요. 회나 먹어야겠다.
오하나 매출 129만원.
와, 소스. 소스가 지리고요. 아, 먹다 보니 다 먹었고요. 꽃게 라면이고요. 꽃게 라면.
비주얼 지리죠?
지리죠? 얼수?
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어? 맥날이고요. 썬데 아이스크림. 목요일이긴 한데요. 여기에 감튀를 찍어 먹는 게 맛있어서 찍어보고 있고요. K스크림. 과자 할인점인데 아이스크림 집이고요. 아이스크림이 과자인가? 시원하면 0칼로리. 와, 이게 아이스크림이네, 다. 아, 다는 아니네. 아, 진짜 과자가 있구나. 강아지 아이스크림? 어딨지? 와.
돼지바가 낫지 않을까?
아, 여기 있네. 와, 돼지바가 검은, 아, 원래 검은가?
돼지바 핑크도넛 나왔네.
아, 원래 이거지.
원래 이거.
원래 이건데,
맛있음. 크리스피 크런치 아이스바.
그거랑요.
얘는 처음 보는 건데? 크리스피 크런치 뭐야, 똑같네? <laughs>
그거죠? 판교의 거리. 백화점이고요. 판교의 공사 현장.